안녕하세요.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 처음 학교로를 소개합니다. 편리하고 공정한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인 처음 학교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처음 학교로 이용을 위해 처음 학교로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처음 학교로는 PC와 모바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회원 정보, 유치원 찾기, 원서 접수, 선발 결과 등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처음 학교로 유아 모집은 크게 우선 모집, 일반 모집, 추가 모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집은 시스템 추천 및 선발이 진행됩니다. 우선 모집 지원은 법정 저소득층, 국가보훈 대상자, 북한 이탈 주민 등을 대상으로 합니다. 우선 모집 대상자가 아니시라면 일반 모집 대상자가 됩니다. 추가 모집은 일반 모집 이후 유치원의 재량에 따라 진행됩니다. 먼저 11월 1일부터 3일까지 3일간 우선 모집 접수를, 11월 15일부터 19일까지 5일간 일반 모집 접수가 진행됩니다. 11월 15일과 16일은 사전 접수 기간으로 온라인으로만 진행되며 접수 기간 내 이용이 어려운 학부모를 위한 서비스입니다. 15일은 도지역, 16일은 시지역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처음 학교로의 유치원 찾기 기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PC와 모바일 어디서든 유치원 찾기 메뉴를 클릭하여 정보를 검색합니다. 조건으로 찾기, 지도로 찾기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3개 이내의 유치원을 선택 후 모집 요강 비교 버튼을 클릭하면 유치원별 비교가 가능합니다. 유치원 주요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유치원 알림이 사이트로 연결되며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